안녕하세요 테구님들. 또 밤에 돼서야 도착을 했습니다. 딱 봐도 산속 같죠? 네, 도심 속에 있는 산속이에요. 합법적인 곳이고요. 불질이 가능한 곳입니다. 오늘 컨셉 뭘 것 같으세요? 인민군? <laughs> 아, 저 어디서 저 위에서 내려온 애 같아. 그래서 오늘 컨셉은 짠내 캠핑이에요. 짠내 캠핑. 왜 그러냐면 뭐 썸네일 보셨겠지만 짜자잔. 자, 다이소 오천 원짜리 텐트가 아니라 방수포입니다. 오천 원짜리 방수포로 제가 텐트를 한번 지어보려고 해요. 여러분들한테도 텐트 만드는 걸 한번 보여드리고 저도 여기서 잘까 해요. 그래서 오천 원으로 오늘 하루 숙식을, 아, 식은 아니구나, 숙박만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이걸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네, 될 것 같긴 해. 집 짓도록 할게요. 고고! 오케이. 어? 짜잔! 만들었어요. 아, 역시 나야 나. 누누이 얘기하지만 난 무슨 년? 난년. <laughs> 와, 진짜 내가 봐도 진짜 너무 잘 만들었어. 이 정도면 군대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거 만든 방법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집 구경도 좀 시켜주고, 아늑하고 아주 넓어. 충분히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테캠 너무 잘 만든 것 같지 않아요? 진짜 돌멩이 진짜 짱짱하고요. 여기 중앙도 너무너무 짱짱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 와, 엄청 넓어. 야, 진짜 잘 만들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완전 여기서 이렇게 누울 수가 있어요. 한 명. 나무 폴대를 하면 좋은 게 요렇게 랜턴거리를 할 수가 있어요. 랜턴거리 가능합니다. 자, 높이는 백이십 센티미터라 요, 요쪽에는 이렇게 높아요. 근데 어차피 잘 거라 우리 백패킹 텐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 집 자랑은 끝! 텐트 끝에 가장자리 쪽에 팩을 짱짱하게 먼저 박았어요. 폴대는 스틱 있으시면 스틱 쓰시면 돼요. 스틱이 없는 저 같은 사람은 나무를 이용했습니다. 나무는 한 백이십 정도? 아까 손바닥으로 그냥 대충, 감 있는 여자니까. 그 다음에 앞쪽에 문이나 이런 게 있어야 되잖아요. 정사각형에서, 이거는 위에서 봐야 되는데 내가 드론이 없다?
아, 좀 좋아요 좀 많이 해주시고 좀 소문 좀 내주면 내가 드론을 하나 살 수가 있다. 그거는 범피디님 희망사항입니다. 위에서 보여드리면 되는데 위에서 못 보여드리니까 그냥 설명할게요. 뒤에는 최대한 피고 앞쪽에는 서서히 좁아져야 돼. 그래서 좁게 팩을 받고, 그러면 요 앞쪽 부분이 남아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당겨야 되는데, 또 중요한 거는 타프 클립을 사셔가지고 당기셔도 되는데 이렇게 돌멩이에요. 스트링으로 감으시면 돼요. 감아. 이런 게 허당이라고. <laughs> 분명히 잘했는데. 아, 됐어. 요렇게, 아씨, 뭐야. <laughs> 왜 그래. 자, 요렇게 딱 묶어놓으면 얘가 타프 클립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여기 스트링으로 당기시면 지금 쭉쭉쭉 이러면은 여기 완성. 그리고 이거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 폴대 중앙에다가도 하나 해주시면 좋으세요. 이유가 뭐냐면 안 그러면 찢어질까봐. 자, 오천 원짜리 텐트 이 정도면 어때요? 괜찮죠? 여러분, 제가 여기서 자고 싶은데 어디 뭐 가리거나 뭐 이러지 않는데 야영이 가능한 곳인데 여기 허가받아서 지금 이곳을 하는데, 문제는 노지 같은 곳이다 보니까 지금 제가 앉아있는 이곳이 똥밭입니다. <laughs> 어떡해. 냄새 겁나 올라와 지금. 그래서 여기서 도저히 내가 밥을 못 먹겠어. 배고파 죽겠는데. 그래서 저는 저쪽으로 이동해가지고 차박하겠습니다. <laughs> 텐트는 좀 아쉽다. 자, 그러면 이동할게요. 드디어 옮겼습니다. 어, 여기 상쾌해. 얼음 위에 있어요 지금. 또 테캠 또 평범한 거 싫어하잖아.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식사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저도 이게 어디 제품인지 몰라요. 자, 지인이 그냥 유튜브 구독자들한테 정보용으로 주면 어떻겠냐고 해가지고 제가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게 비화식이에요. 텍사스 비비큐? 텍사스 스타일 바베큐 전문점? 네, 되게 신박한 게 뭐냐면 요렇게 들어있어요. 하나하나씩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샐러드. 자, 이거는 립, 뼈 있는 거. 어씨, 간에 기별도 안 가겠다. 네 조각 정도 있고요. 자, pulled pork, brisket. <laughs> 이름들 왜 이래? <laughs> 자, 이건 아까 샐러드 드레싱 같고, 이거는 바베큐 소스. 그리고 요 또 내가 좋아하는 할라피뇨도 들어있네요. 자, 이게 왜 신기하냐면 이 용기가 되게 신기해요. 발열이 돼요. 일회용 발열 용기. 그래서 지금 여기 업체에서 발열팩도 넣어줬어. 네 개 정도 넣어줬거든요. 여기다가 발열팩을 두 개 넣고 여기다 요리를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자, 일단 해봐야지 그럼. 제가 왜 이거를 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주고 싶었냐면, 차박이든 캠이든 노지나 산속 같은 데 많이 가시잖아요. 거기서 화기 사용 못하니까 되게 간단하게 막 드시고 하시는데, 고기 먹고 싶으시면 이렇게도 괜찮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게 있다라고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거 가지고 나왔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그냥 네 개 화끈하게 네 개 다 터트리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 위에다가 물. 저번에 한번 해보니까 추울 때 발열팩 반응이 늦어. 자, 여기다가 그대로 올릴게요. 그리고는 뚜껑. 이러면 끝이에요. 자, 이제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근데 배가 너무 고프다. 할라피뇨에다가 소주. 십오 분이면 된대요. 으, 할라피뇨. 오, 오늘 술 달다. <laughs> 어, 개달다. 아, 맞다. 빵도 주더라고요. 이, 이걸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샌드위치로 먹으라는 건가? 아, 그냥 먹어. 아, 난 청국장이라 그냥 된장찌개 먹을래. 어렵다. 저도 못 먹어, 씨. <laughs> 배고프니까 일단 먹을게요. 아유, 상태 안 좋은데? 아, 이거 먹으면 안 돼. 이거 상했어. 사실은 차에 일주일 있었거든요. 내가 차에다 일주일 놔둔 내가 잘못인가? 어, 이 주간 냉장 보관인데 차 춥잖아, 밖에 놔두면. 그냥 냉장고보다 춥겠지. 어, 얘 많이 상했어. 이거 못 먹어. 야, 빵은 괜찮냐? 어, 빵은 괜찮네. 근데 고기 어떡하지? 고기 괜찮을까? 얘는 괜찮을 거야. 얘는 왜냐면 조리돼가지고 소금 간하고 이런 게 다 되어 있는 애여서. 야, 얘는 아니야. 얘는 못 먹어. 아, 오늘 힘들다. 냄새. 근데 왜 얘 안 터지는겨? 어, 된다, 된다, 된다. 소리 난다. 근데 비화식은 비화식이고 또 테캠 스타일 있잖아. 테캠 스타일. 난 내가 봤을 때 얘 여기다가 넣어놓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그럼 빨리 될 것 같아. 열이 안 뺏기니까. 오! 여기다가 넣을게요. 이렇게 뚜껑을 닫아. 내가 봤을 때는 이러면 더 빨리 될 것 같아. 아, 나 되게 똑똑한 것 같아. 얘는 됐어. 아, 이게 뭐야. 빵이랑 소주 먹고. 근데 여러분 아시죠? 테캠 스타일이 뭔지. 꼬챙이 만들었어, 꼬챙이. 뭐 하려고? 짜자잔. 아, 생선구이. 굴비 가지고 왔어요, 굴비. 불 피웠으니까 미안하다. 아, 이게 내 스타일이지. 그지? 우와. <laughs> 너무 좋아. 아, 이럴 때 너무 행복해. 요건데. 아, 이게 진짜 이게 딱 테캠 스타일인데, 그죠? 근데 이거 고정을 어떻게 시키냐? 엄마, 일로 와. 오케이. 오, 됐다. 좋아, 좋아.
자, 오! 우와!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보여드릴게요. 처음 보는 것처럼. <laughs> 하나, 둘, 셋. 와! <laughs> 네, 확실히 얘 하니까 와, 진짜 따시다. 대박이다. 아, 테캠 오늘 진짜 완전 스마트했어 방금. 그죠? 이게 좀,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다 됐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두구두구두. 어, 어, 왜? 이쪽 아니요? 아, 이쪽이요? 어, 쏘리. 오호. 따끈따끈해. 어, 겁나 뜨거. 제일 밑에 깔았더니 제일 뜨겁네. 아, 이제 세팅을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대박. 보이, 보이세요? 연기 나는 거 보여요? 모락모락. 자, 여기다가 한 입 베어 물긴 했지만 요렇게 세팅 이쁘게. 자, 이 세팅 맞지? 어, 세팅 요렇게 이쁘게. 요 바베큐 소스 솔직히 그릇 꺼내기 귀찮아가지고 자, 그냥 그냥 대충 대충. 어, 아, 뿌려 먹는 거야? 찍어 먹는 거야? 뿌려 먹는 거야 이거? 찍먹인가? 아, 난 근데 탕수육 찍먹판데. 찍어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오, 생선 탄다. 어, 내 생선 고기 보다가 탔다. 어떡해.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자, 마시고. 아니다, 얘, 얘 아까 무슨 포크, 무슨 포크? 와, 분명히 아까 샐러드는 상했었거든요? 근데 얘는 안 상했어. 근데 또 존맛이야. 우와, 맛있다. 제가 보쌈 했었잖아요, 비화식으로. 비화식 보쌈보다 어, 특이해요. 어, 비화식으로 이런 게, 이런 걸 먹을 수 있다는 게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해. 나 무조건 산 갈 때 이거 먹을래. 자, 일단 하나씩 먹어볼게요. 일단 얘 삼겹살 같이 생긴 거, 얘 이거 뭐야 이거. 일단 기본으로 양념이 조금씩 되어 있어요. 어, 맛있다. 근데 엄청 부드럽네. 이건 뭐 소스 진짜 맛있다 이거. 아, 역시 한국 사람은 탄수화물 먹어줘야 돼. 난 밥이었으면 좋겠다. 약간 볶음밥 같은 거 먹고 싶다. 야, 이제 얘야. 아, 또, 또 이 탄 나오나요? 잡고 뜯고 씻고 즐기고. 그 이 땡 탄에서 어, 협찬 한번 들어와야 되는데 이거 먹어볼게요. 근데
뭐였지?
난 무슨 마술인 줄? 나 진짜 마술인 줄 알았어. 얼마나 부드러우면 그냥 뼈 있는 것까지 다 이렇게 다 발라줘.
이 세 개 중에서 어느 게 맛있냐고 물어본다면 나 얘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얘. 와, 얘 진짜 대박이다. 이거 제일 맛없는 게 뭐냐고 하면 몰라, 비주얼이 이래서 그런가? 난 덩어리인 줄 알고 칼질해야 되는 줄 알고 되게 신났었거든. 야, 칼도 샀단 말이야. 우리 아 경주야 미안. 경주님 죄송해요. 테캠이 또 날물을 좋아하잖아요. 와, 또 칼, 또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너무 이쁜 거예요 이거. 이거 그래가지고 나 또 써보려고. 나 그거 기대하고 봐서 그런가 봐. 아 근데 얘 좀, 아 진짜 섹시하다. 아닌가? 아 근데 술을 안 먹는다. 아, 술 안 먹고 지금 고기만 먹는 이유는 맛있다는 거야. 어 근데 진짜 아 또 탄다. 안 탔다. 몸개그 살짝 태웠어. 노릇노릇하고 막 이제 따끈따끈할 때 먹어줘야 돼. 어? 응. 어, 대박 맛있다. <laughs> 아 진짜 미안한데 이 비화식 고기 순위가 밀렸어. 와, 얘 일 등이야. 오, 얘 진짜 맛있다. 아, 이렇게 먹으면 안... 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살코기 아니야. 와. 아! 어, 이러면 실패잖아. 음, 굴비 clear. Good morning입니다. 아, 침낭 터졌어. 아, 여봐 여봐. 와, 이거 어떡할 거야. 침낭이 터져서 아, 다 줄줄 샌다 지금. 아, 씨. 제가 이거 임시로 이렇게 했는데 옆에도 다 또 터졌네요. 침낭 바꾸자. 오래 썼어. 진짜 가성비 진짜 좋게 한 삼십만 원짜리를 지금 오 년 썼으니까 좀 좋은 걸로 이제 바꿀 때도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일어나겠습니다. 아.
태구님들, 제가 영상을 다시 킨 이유는 태구님들한테 이벤트 한번 하려고 해요. 그 제가 새해 영상을 찍었을 때 밤켈 한번 해먹었잖아요. 근데 너무 그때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계속 내가 막 어, 내 밤켈, 내 밤켈 막 내가 계속 그랬잖아. 근데 그 밤켈 진짜 대표님이 그 영상을 보셨어요. 와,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제가 대표님이 그걸 보고 저한테 연락이 오셨어요. 그래서 대표님께서 그 영상이 십만이 넘어가면 저한테 이제 밤켈 쿨러를 지원을 해주신다고 하신 거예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십삼만이 넘어갈 것 같아요. 근데 저한테는 이미 지금 소프트 쿨러도 있고 그 다음에 하드 쿨러도 있고 있어가지고 대표님한테 아니에요, 저는 뭐 쿨러 있어서 괜찮아요, 안 주셔도 돼요 하기에는 쿨러가 너무 좋아. 그래서 일단은 제가 받기로는 했어요. 근데 그거를 받으면 몇, 몇 개가 있는데 쓰면 좀 그렇잖아. 그래서 이게 다 전부 다 조회수 나오고 이런 게 다 구독자님 덕분에 나온 거니까 이거를 이벤트로 가면 어떨까, 이제 태구님들한테 이벤트를 할까 해요. 그래서 어, 이 영상의 댓글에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테캠 생일 댓글로 이제 맞추신 분들에게 추첨을 해서 이제 쿨러를 보내드릴게요. 제가 받아서 보내주는 거 아니고 밤켈에다가 어느 분한테 가라 이렇게 해가지고 보내드리겠습니다. 제 생일 영상도 있고요. 힌트, 진짜 제일 큰 힌트는 어, 제 차를 보시면 됩니다. 제 차에 크게 나와 있으니까 제 차에 어, 뭐를 보시고 댓글을 다시면 됩니다. 그리고 많이 많이 지원해주세요. 그리고 밤켈 쿨러 진짜 좋아요. 이 기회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번 영상은 끝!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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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저는 갑니다. 뿅!